이번에는 지도자 시범단의 위력 격파 시범이 펼쳐지겠습니다.
격파가 잘 될 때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지도자 시범단은 현재 최영희 단원의 손날 기와 격파입니다. 빠른 speed와 힘을 이용하여 격파를 하며 오랜 단련 없이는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 기합장 10장 정도 돼 보이는데 격파가 이루어집니다.
예, 최영희 단원의 기합장을 거의 썰다시피
예, 감사합니다.
네.
하는 그런 동작들입니다.
정기용 단원의 대리석 등주먹으로 격파를
빠른 speed가 필요한 동작들입니다. 다음은 정기용 단원의
이번에는
예, 등주먹은 오랜 수련을
등주먹으로 대리석 격파입니다.
네.
해야지만 가능한 격파입니다.
자, 일반인들은 함부로 따라해서는 안 되는 동작인데,
네, 오랜 연습과 운동을 필요로 하며 작년 무릎 부상을 딛고 새롭게 재활을 하여 이 자리에 다시 선 단원입니다.
네. 아, 대단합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박수가 터져 나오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다음은 조주환 단원의 대리석 8굽으로 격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도자 시범단은 대구 태권도협회 회원체육관 소속 35세 이상 관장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이번엔 대리석 8굽 격파가 되겠습니다.
예, 조주환 단원의 대리석 8굽. 이 격파 역시 매우 위험한데 엘보가
아, 네.
다음은 장상욱 단원의
조심해야 되는 그런 격파입니다.
그렇네요.
대리석 손날 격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대리석 손날 격파.
예, 장상욱 단원의 대리석 손날 격파. 장상욱 단원은 격파대회에 참가를 많이 한 단원입니다.
아, 네, 대단합니다. 역시 그 태권도의 백미는 이런 격파가 아닐까 싶어요, 또.
예, 마지막 격파는 우리 지도자 시범단의 주장입니다.
맞습니다. 저런 격파 속에서 우렁차고 희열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김수경 주장의 대리석 주먹 격파를 하도록.
네.
지도자 시범단의 주장을 맡고 계시며 입신의 경지인 구단을 획득하신 김석용 주장님의 주먹 격파였습니다.
아, 네. 주먹으로 대리석을 모두 격파해냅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